자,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 5학년, 6학년 친구들 선배들이 직접 아주 이쁜 꽃을 만들었을까요? 만들었을까요? 자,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6학년 친구들 와가지고 이제 선생님들께 꽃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전원우 사진사님께서 자, 기념 촬영하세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라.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진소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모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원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민입니다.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착하고 좋은 분이셨어요.
약간 어색하고 그랬는데 이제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나아졌어요.
착하고 좋은 선생님인 걸 알았어요.
선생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너무 무서운 분인 줄 알았습니다.
조금 무서울 것 같았는데 친해져 보니까 착하시고 공부도 잘 가르쳐 주셨어요.
조금 어색하고 무서우실 줄 알았는데 공부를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매일 좋은 수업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너무 공부를 재밌게 가르쳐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선생님, 저희에게 맨날 재밌는 수업을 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지금은 매일 좋은 수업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난칠 때 같이 장난도 쳐주시고 공부 재미있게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공부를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